하고 잡니다. 공팔공육 번. 공팔공육 번 아직 트름 안 하나? 이 자식 아주 독한 놈이군. 아주 독한 놈이야. 어? 트름도 안 하고. 공팔공육 번 이름 너가 피곤해져. 어? 우리 서로서로 좋게 좋게 가야지. 어? 이 독한 놈 끝까지 트름을 안 하고, 어? 버티고 있다니 이 자식. 공팔공육 번 우리 좋게 좋게 할 때 빨리 하자고. 어? 맛있어? 짭짤할 텐데 아빠 손. 응? 어이구, 침을 지금 범벅 만들어 놓네 아빠 손에. 아빠 손 맛있어? 응? 맛없지? 맞지? 어? 또 먹는다. 아빠 손 또 먹는다. 어? 짭짤해가지고 맛없을 텐데 아빠 손. 어?
간 있는 게 좋아요?
어?
간 있는 거. 아직 간 있는 거 드시면 안 돼요, 아저씨.
응? 처음 먹어본 맛이지. 어? 맛 이상하지? 우리 설아. 어? 맞지? 맛 이상하지? 어? 무슨 임신 십육 일차 잠꼬대를 이렇게 자고 있어. 응? 웃기네. 아까 전에 방구 소리가 나 엄청 큰 소리를 내잖아. 우 이런 식으로 방구 끼잖아. 빵구쟁이 이설아. 엉덩이에 모토 달았다.
그만 주무세요. 일어나세요. 아가씨 트름하셔야 돼요. 이설아 씨 트름 트름 트름하셔야 돼요. 일어나. 일어나.
미안한데. 우리 사람 오늘 컨디션 엄청 좋아 보인다.
눈이 아주 똘망똘망해 보이세요?
응.
음, 얼굴에 난 것도 별로 없고 이제 다 사라졌어.
응. 응.
근데 이제 여기, 여기 살짝 여기 요렇게 난 것 빼고는 오늘 얼굴에 난 것도 없어요.
응. 그러니까 오늘이 제일 컨디션 좋아 보인다.
음.
여태까지 중에서.
어이구, 아이고 이뻐라 우리 딸.
왠지 이제 낮이랑 밤이랑 좀 구분이 좀 되는 것 같은데, 사람아.
아이고 이뻐라. 내 집에 가봐야지 알아요.
낮에는 아, 어, 낮에는 아침 일찍 일어나고 밤에는 계속 자는 것 같더라고.
근데. <laughs> 음. 음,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, 우리 딸.
어, 집에서 똑같이 하면 됩니다.
잘하고 있다. 어, 집에서도 그렇게 하면 돼요.
어, 집에서 밤에 푹 자고 배고플 때만 그때만 잠시 일어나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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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좋아요.
어, 그렇게만 하면 된다 우리 사람.
네, 좋아요.